먹어. 난 이런 거 먹어. 나 순영 씨랑 한잔 하니까 좋네. 어? 팀장님, 칼 좀 봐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네.
아니, 진짜.
지순영 씨, 당신 목적이 뭐야?
네?
그렇게 사장님 주위를 배회하는 목적이 뭐냐고요? 당신 꽃뱀이야?
한주명!
아버진, 직원들 사이에 두 사람 이상한 소문난 거 알아요? 사장님이 처신을 이렇게밖에 못하세요. 아, 저 여자가 뭔데 그렇게 끼고 다니시냐고요? 다른 직원들의 본이 돼야 할 사장님이 대체 이게 뭡니까? 말단 여직원하고 스캔들이나 나고 이게 말이 돼요?
아니, 팀장님 왜 그러세요?
아, 내가 뭐 틀린 말 했어요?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한주명, 술 취했으면 추태 부리지 말고 집에 가! 지순영 씨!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지순영 씨 때문 아니에요.
괜히 저 때문에 오해받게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저 그럼 가보겠습니다.
무슨 오해요? 내가 지순영 씨 챙긴 건 사실이고 특별하게 생각한 건 사실인데 뭐가 오해란 거죠? 미안한 사람은 납니다. 내가 미안해요. 내가 좀 더 지순영 씨를 배려하고 행동했어야 했어요. 나 때문에 그런 소리 듣게 만들어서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그럼.
아니, 술 마셨어?
어.
근데 기분이 왜 그래?
내가?
얼이 빠진 얼굴인데.
아, <laughs> 나 되게 피곤해서 그래. 나 좀 들어가서 쉴게.
아, 야, 나 너한테 할 얘기 있어서 기다렸는데.
나한테?
그래서 동수 씨랑 서로 없었던 일로 하기로 했어. <laughs> 까짓 거 쿨하게 넘겨버리지 뭐. 사실 난 처음인데 그게 좀 억울하긴 하다. 좀 더 로맨틱한 상황에서 치르고 싶었는데. 아, 이건 뭐 완전 술김에. 아니, 다른 남자는 다 그래도 동수 씨만큼은 안 그럴 줄 알았는데 나한테 부담 주기 싫다. 아니, 그게 말이 되니? 순영아?
어? 어?
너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니?
아, 아니야. 뭐라 그랬지? 동수 씨가 뭐? 뭐라고?
너 진짜 너무한다. 내가 얼마나 하기 힘든 얘기를 털어놨는데.
미안하다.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닌가 봐.
무슨 일 있니?
응? <laughs> 아니야. 무슨 일은.
피곤한가 본데 들어가서 쉬어. 나중에 얘기하자.
미안해, 모라나.
인생이 다 그렇지 뭐. 다 자기 팔 흔들기 바쁜 세상인데 남의 인생 신경 써줄 여유가 어디 있겠니.
내가 내일 꼭 들어줄게.
됐거든.
무슨 오해요? 내가 순영 씨 챙긴 거 사실이고 특별하게 생각한 거 사실인데 뭐가 오해란 거죠?
아닐 거야. 아니, 사장님이 뭐 때문에 나한테. 응? 아닐 거야.
아, 자기야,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셨어?
아, 얘가 왜 이러니?
아버지, 저 아버지한테 불만 많습니다.
취했으면 올라가.
오늘 회식 자리도 그 여자 때문에 만든 거 맞죠? 그렇죠?
아범, 주명이 얘 지금 하는 소리가 무슨 소리야?
취해서 그래요. 할 말 있으면 밝은 날 맨정신에 해.
맨정신이에요. 그러죠 뭐. 그게 뭐 어렵다고.
아, 사가 얼른 데리고 올라가.
네.
지순영 씨, 그렇게 사장님 주위를 배회하는 목적이 뭐냐고요? 당신 꽃뱀이야?
한주명!
아버진, 직원들 사이에 두 사람 이상한 소문난 거 알아요? 사장님이 처신을 이렇게밖에 못하세요. 아, 저 여자가 뭔데 그렇게 끼고 다니시냐고요?
상처받지 말아야 할 텐데.
주명이가 대체 무슨 소리를 한 거야? 아범이 회사에서 안 좋은 소문이 돌다니. 아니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자기야, 일어나. 출근해야지. 에휴, 이러다 지각하겠네. 자기야, 정신 좀 차려봐봐. 네.
지금 몇 시야?
아버님은 벌써 나가셨단 말이야.
그래? 아우.
빨리 씻고 아침 먹어야지. 응?
알았어.
아, 근데 자기 어젯밤에 아버님한테 한 얘기 뭐야?
내가 뭐라고 했는데?
아버님한테 불만 많다 그러고 또 회식 자리도 그 여자 때문에 만든 거냐고 그랬잖아. 그 여자가 누구야?
지순영 그 여자.
뭐?
그 여자 아주 의도적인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아버지 주위에 얼쩡거리는 거 말이야. 아, 지난번엔 밤에 회사에 애를 데리고 나와서 동정을 사지 않나?
회사에 애를 데리고 나와?
하나하나 눈에 거슬려 그냥.
자기야, 어쨌든 지금 빨리 씻고 출근해.
아, 맞다.
지순영, 네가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 좋은 아침입니다, 팀장님. 일들에 아유.
지순영 씨, 처신 좀 잘하고 다닐 수 없어요?
저 처신 잘못하고 다닌 적 없습니다.
뭐라고요?
그리고 어제 회식 자리에서 심하셨던 건 팀장님입니다. 저한테 꽃뱀이라고 하신 거 심하셨습니다.
이봐요, 지순영 씨!
네, 마케팅실입니다. 팀장님요? 예, 알겠습니다. 저 팀장님, 사장님이 찾으신다는데요.
알았어요. 우리 얘긴 나중에 다시 하죠.
아, 참. 아, 요즘 왜 이렇게 사무실 분위기가 이래? 아, 진짜 아침부터.
이게 다 누구 때문이잖아요. 회사에 처음부터 사람 꼬시려고 들어오는 인간들도 있거든요.
에이, 그래도 꽃뱀은 좀 심하셨지.
그럼.
<laughs>